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권 교수의 해피 정치. 자, 이 영상은 본 강의 1강에서 4강까지 강의한 내용의 핵심 summary를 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이 본 강의를 보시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꼭 본 강의를 선택하셔서 꼼꼼하고 열정적인 제 강의를 수강하시기를 권합니다. 자, 1강에서 4강에서는요, 이제 정치의 시작이었습니다. 정치와 정치학이라고 하는 1단원 챕터 1을 시작을 했고요. 정치를 보는 관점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 정치의 개념에서 국가현상설 그리고 권력현상설 뭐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현상설도 이런저런 비판을 받는다. 권력현상설도 이런저런 비판을 받는다. 자, 정치체계에서 투입 산출로 보자라고 하는 정치체계론, 데이비드 이스턴의 투입 산출 모형의 그 대안으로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정치학의 어떤 발전 과정에서 고대, 그렇죠? 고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정치 사상이라기보다는 자, 정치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발전해 왔다라는 것을 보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고대에서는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를 봐야 하고요. 그리고 중세에서는 아우구스티누스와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근대에 들어오면서 마키아벨리 봤고요. 그리고 역시 근대 정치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사회계약설에서의 홉스, 로크, 루소. 역시 이 단원에서는, 이 강의들에서는 정치 사상, 그 사상가들의 정치 사상을 자세하게 한다기보다는 자, 정치학의 발전 과정에서 이런 학자들이, 이런 정치학자들이 뭐 어떤 대표적으로 어떤 주장들을 했다, 그걸 보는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현대사회로 들어와서 현대정치학에서 뭐 정말 많은 것들, 제목 이제 쭉 열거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번 그 강의들 중에서 뭐 가장 중요했다라고 보는 것은 바로 이 정치학의 발달 과정 또는 정치학의 접근 방법이었습니다. 자, 고전 시기에서는 뭐 1850년대 이전으로 보통 보지만은 정치 철학이 이 정치학에서의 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고, 정치 철학이 그냥 정치학이라고 하는 학문의 모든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러다가 이제 19세기 중반 이후부터 이제 국가가 나름의 어떤 체계를 아주 정형화된 그런 체계들을 가지니까 그런 제도, 그렇죠? 국가 제도, 정치 제도, 뭐 이런 제도를 연구하는 제도주의가 나타났었고, 그러다가 사회과학, 자연과학에서의 어떤 연구 방법들을 사회과학에서도 이제 활용을 하자 해서 경험적이고 실증적이고 어떤 그 객관적인 연구가, 과학적인 연구가 가능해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정치 행태를 연구하자. 과학적인, 그렇죠? 객관적이고 가치 중립적인 정치 행태를 연구하자라고 했던 그 행태주의, 그렇죠? 정치 행태주의가 상당한 기간 동안 미국 사회, 미국 정치학에서 주류를 차지했었고, 이에 대해서 이제 이것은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 것을 그대로 설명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 없지 않느냐, 결국 보수적인 성격을 띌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비판을 받죠. 주로 프랑크푸르트 학파로부터 이제 비판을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행태주의가 조금 달라지는데 바로 후기 행태주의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과학적인 연구하는 것은 그대로 하면서도 이제 가치 부분, 도덕, 윤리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연구를 해보자라고 하는 후기 행태주의로 이어졌다. 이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 교재를 이제 보시면은 뭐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방금 이제 정리한 요런 걸로 그 내용들은 핵심적인 부분은 다 정리가 되었고요. 그 교재에 있는 내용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제 개별적으로 또 학습을 하실 때 도움을 얻기를 원한다. 이제 이렇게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권 교수의 해피정치, 자, 1강에서 4강까지의 내용 summary를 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좋겠고요. 시작할 때 말했던 것처럼 본 강의에서 꼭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